빠져나갔네? 자동으로. 근데 아이고, 어서 오시게. 어서 오시게. 어? 이게 뭐야 이거? 이게 이게 뭐, 뭐더라? 월남붕어 뭐라 그러지? 블루길? 블루길 같은데? 이 사람아, 아이, 붕어가 인사를 와야지 블루길이 인사를 왔어? 그렇게 인사 올 사람이 없었냐? 얘라, 아이고 참나. 아이고, 아이고 그래, 너라도 인사 와줘서 고맙다. 아이고 참말로. 예, 어찌 그리, 어찌리 이리 와. 올라갔지리. 그 힘이 있다 이거지. 이리 오시오. 아이고 참말로. 아이고, 내가, 야, 어? 야, 블루길이 인사 왔어, 블루길이. 아이고, 그래, 너라도 인사 와줘서 고맙다. 그래, 어서 들어가거라. 야, 빼줄게. 자, 살짝 빼줄게. 아프냐? 살짝 빼줄게. 야, 이거 한 손으로 촬영하면서 찍으려니까. 자, 빠졌다. 어이, 잘 가게. 어디로 갔어? 아이고, 에이, 아이고. 세 번째 블루길입니다. 우리 이번에 이제 뭐 큰 놈 인사가 나오는데, 아이고 참말로. 이, 이리 오니라. 아이고, 아이고, 인사 오셨는가? 이거는 또 옆으로 걸렸네. 에이. 아이, 한쪽 손을 빼려니. 가만히 있어, 빼줄게. 왜? 가만 있어봐. 참, 블루길은 살려주는 게 아니라 그랬던 것 같은데, 유튜브에. 우리나라 유해종으로. 어이구, 참말로. 그러면 내가 너를 살려줄 수가 없지. 바늘을 두 개나 물네. 요거도 물고 요거도 걸리고. 내가 쌍바늘을 쓰니까 생긴 건 이쁜데 이거 어항에나 들어가지. 응? 이게. 에휴. 아휴. 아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두, 손, 두 손가락으로 막 하는데 제법 힘을 쓰네, 여기. 세 번째 인사 나오는 브리길입니다. 하나, 둘, 어서 오시게. 세 번째 나온 블루길. 얘네들은 유해종이라고 살려주질 않는 것 같은데, 이것도 생명을 좀 죽이는 게 좀 참, 뭐, 먹으려고 모를까, 이거. 어째, 이런 거는 영상에 안 내보내든지 해야지. 아이고. 아자자자자자. 아무튼, 엄지손가락으로, 엄지, 예, 엄지와 검지로 손맛 봤어요.
좋다 그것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찍을 때 내가 찍어줄게.
얘 큰 거 잡을 때.
열로 한 비춰봐. 들고 들고 한 비춰봐.
알았어요. 아이, 아이고, 오죽 안 나왔으면은 블루길을 잡고 기념사진을 찍네요. 참말로. 아유, 참.
이 네 마리째 블루길만 오네요. 어이구, 제법 힘을 씀이네. 올시구. 어, 낚시 튀은 거 좀 무서워. 어이구. 블루길 잡습니다. 블루길. 잡을 거 없으니까 블루길이라도 잡아야지. 뭐야, 다섯 번째냐 여섯 번째 인사 나오는 놈. 오, 점점 커지는데. 올수. 그래. 어이구, 어서 오시게. 점점 커지네. 어? 어디 보세. 드럽봉 좀 할까? 에. 으, 에. 에. 이리 와. 이리 와. 괜히 귀찮게 또 탈을. 얼씨구를. 이 탈을 뭐야? 어먼 걸 잡아다녔네. 에이, 참말로. 너 때문에 내 휴대폰 건 다 젖었다, 이씨. 아이고, 깊게도 먹었나 보네. 응? 야, 생긴 건 이쁘게 생기는데, 응? 야, 예. 생긴 건 이쁘게 생겼어. 그래, 인사 나왔어. 에이구, 참말로. 이거 저 앞에 목탁 소리는 들리는데, 이거 유해종이라고 이거, 이거 죽이기도 그렇고 참말로 난감하네. 아이, 어, 깊게 먹었네. 오, 아이고, 점점 커지네요. 점점 커져. 에? 옷줄이 점점 커져. 자, 들어, 뽕. 아이고, 잠깐, 이거 또 어디 갔어? 아이고, 씨. 아이고, 그래. 너라도.
소맛도 못 본, 찌맛도 못 보는데 너라도 와줘서 고맙다. 에이. 자, 핸드폰을 무릎 사이에 양쪽으로 끼고 한 손으로 두 손으로. 자, 에이, 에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바늘을 음, 나도 두 개 먹은 줄 알았네. 아유, 부르길이 왔습니다. 부르길. 잠깐만. 예. 부르길이 왔어요. 부르길이. 아이고, 지금 삼촌님이 저를 찍고 있습니다. 멀리 망원으로. 아이고, 부르길만 이거 뭐 말이지.
왜 블루길이 이렇게 많이 생겼지?
아이고, 부르길은 그냥 너무 나오네요. 아이고, 한번 보세요. 넣으면은 삼 초 안에 입질해 갖고 나와요, 부르기를. 어이구, 참말로. 아차. 자, 던집니다. 자, 던지고, 어이. 자, 보세요. 자, 자, 웃기가 보이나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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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나, 둘, 셋. 어이, 뭐야. 어이, 아이고, 보세요. 아이고, 이거 오 초 만에 나오네. 어이, 어이, 저거 크잖네, 이거는. 아이고, 아이고, 참말로. 예.
신경 쓰셔야겠네.
잠깐만요. 내 걸로 한번 좀 찍읍시다, 우리 에프티비님. 저도 영상 올릴 거니까.
예, 예.
에프티비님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제 사는 얘기도 하고 참 이렇게 됐습니다.
아이고, 저도 지금 유튜버 지금 두 번째 만나는 거거든요. 촬영하다가.
아, 그래요?
예, 한 번은 저쪽 의성 쪽에서 한 번 뵙고, 이번에 두 번째로.
아,
유튜버님을 뵀는데,
아, 기회 되면 같이 가자니까 혼자 가지 말고. 가면 내가 뭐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뭐 경비 좀 줄일 수도 있잖아요.
예, 아, 근데 제가 너무 막 여기저기 돌아다녀가지고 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아, 아 그러니까 맞으면이, 뭐 제주도도 갈 거 아니에요.
예, 예. 제주도까지는 아직 계획은 없고요. 일단은 뭐 의성까지는 갔다 왔는데 그 밑에까지 내려가기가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아, 제주도 저도 못 가봤는데, 제주, 제주도 쪽이 좋은 것 같아요.
음.
거기 제주도면 다 바다 낚시 하려고 그러지 누가 민물 하려고 그러겠어요.
아, 어쨌든 너무 반갑고요. 뭐 동종업계 분이니까.
우리 저, 우리 피디님 성함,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아, 제 이름이요?
예. 저도 이름 알려드려서 저도 알려줘도.
아, 아, 이름은 정자, 인자, 영자.
정인영님.
예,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에프티비에서 오래된 피디입니다.
아, 그래요.
예, 네, 네.
꼭 기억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명함은 없으셔?
예?
명함은 안 갖고 다니셔?
아, 명함이 지금 다 떨어져가지고, 뭐 하여튼 회사 복귀한 다음에 신청을 해야 될 지금 상황입니다.
아, 아, 그래. 정인영님?
예, 예.
알았어요.
어휴, 감사합니다.
기, 기회가 되면 내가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아서 전화를 해야 되겠구만.
아,
<laughs>
하여튼 오늘 뭐 무더운 날씨인데 건강하게 낚시하시고요.
예. 좋은 일 있으세요?
붕어, 붕어 오늘, 어, 몇 시, 언제까지 낚시하시나요?
아니, 진이 빠져서 지칠 때까지 하려고 했는데 그게 언제가 될지는 말을 못 하겠네.
아, 아, 여기서 오늘 뭐 밤낚시까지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아니, 오늘은 여기서 포기하고, 예.
아, 그러시구나.
여기저기 이쪽 지방에 많, 안 알려진 저수지가 많으니까.
음, 알겠습니다.
그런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좋은 일 있으세요.
예, 네.
예.
야.
여기서 딱 하려고
왜? 그리고 그러든지 여기서 새우가 많이 잘 나오면은 여기서 새우를 잡아불고, 응? 새우 잡아서 끓여 먹으면 되지 뭐. 근데 여기는 시원한 곳이 많네. 거기는 완전 땡빛이에요.
그래, 맞아.
응.
뭐 새우 잡아가지고 가져갈 건 아니잖아요.
많이 잡으면 가져가지.
어, 많이 잡으면 근데 잘 보관해야지. 다 죽어 금방.
죽으니까
다 죽어.
원래는 그 소금을 갈아든 걸 해.
어, 소금에 절거보려고?
소금이 있어?
안 가, 아, 없어요.
그다음에 이제 시원한 물을 이제 사다가 그렇게 담궈야지. 얼마나 잡히겠어 지금 보니까 안 잡히겠구만.
새우, 사장님 새우 잘 나와요?
잘 보셨네. 안 잡혀요.
에? 에?
예?
새우, 새우.
안 잡힌다고 그러시잖아.
새우도 안 들어가요.
밤에 잘 들어가죠, 밤에.
아, 당연하죠. 근데 이 수표대가, 이런 수초대가 형성된 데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네, 일단은 조금 앉아 놀다 오면 거기 가서 금방에 새우 잡.
선초님은 먼저 가시고 물가에 새벽나그네 혼자 앉았습니다. 아, 이제 어제 텐트짐을 놓고 온데 그곳으로 다시 가려 합니다. 여기서도 붕어 얼굴도 못 보고 그냥 가네요. 블루길, 블루길 한 오십 마리 오고만 놀다가 그냥 갑니다. 언젠가는 한번 와서 대물터라는 이곳에서 대물을 만날 날이 있겠지요. 여기서 하룻밤 더 자면서 한번 지켜볼까 하려도 정리해야 될 짐도 있고 오늘은 철수하고 다음에 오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장진제로 가려고 합니다. 이제 또 혼자가 되었습니다. 낚싯대도 하나, 찌도 하나.